너 정유정 살인사건 알아? 이 사건은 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 일 부산 금정구에서 당시 이십삼 세였던 정유정이 자신과 연고도 없는 또래 이십 대 여성을 살해한 뒤 시신을 훼손하여 유기한 토막살인 사건이야. 정유정은 과외 선생을 찾는 척하면서 중학교 삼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인 척 인터넷에 글을 올렸어. 오월 이십사 일경 A라는 이십 대 여성이 그 과외 제안을 받아들였고 정유정은 계속해서 일단 시범 과외 후 결정하자고 설득했지. 그리고 오월 이십육 일 금요일 정유정은 인터넷 중고로 산 교복을 입고 안에 흉기를 숨긴 채 A씨 집을 방문했어. A씨가 혼자 사는 걸 확인한 후 흉기를 휘둘러 목과 가슴 등을 찔러 살해했지. 그 뒤 바로 집에 가서 여행용 캐리어를 가져오고 마트에 들러 칼, 락스, 비닐봉투 등을 산 후 다시 돌아와 시신을 훼손하고 일부를 캐리어에 담았어. 다음날 새벽 정유정은 택시를 타고 양산의 낙동강변 근처로 가서 시신 일부를 유기했는데 캐리어는 버리지 않고 가져왔어. 근데 운이 좋게도 택시기사가 수상하게 여겨 경찰에 신고하면서 사건이 드러났지. 경찰이 출동해서 시신 일부와 증거들을 발견했고 정유정은 체포되었어. 조사 과정에서 살인을 해보고 싶어서 죽였다고 진술한 게 밝혀졌어. 정유정 본인은 범행 전 영화 화차를 반복해서 봤다고 하더라. 영화에서 사람 신분을 가로채는 내용 때문에 영감을 받은 것 같다고. 이런 묻지마 범죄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정말 정유정은 아무런 동기 없이 살해한 걸까? 너희 생각은 어때?